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 제냐. 네, 여러분들 아시죠? 이 멋있게 생긴 우리 제냐. 짠. Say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끝. 여기 우리 제냐 그, 그 친구, 친구란다. 아, 지금 너무 피곤해서 말이 안 나. 제냐 그 누나, 사촌 누나네 집 바로 오십 미터 부근에 미사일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다행히 우리 그 누님은 안전하시고 지금 이제 구호물품 좀 전달하러 가는 길이고요. 가는 김에 저번에 만났던 그 후지티비 기자분 두 분을 제가 소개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다니는 곳을 이제 우리 후지티비 기자님 두 분을 모시고, 아, 물론 저번에 방송을 그렇게 힘들게 하리키우까지 갔는데 저하고 우리 팀 얼굴 하나도 안 나와서 조금 서운하긴 했지만 뭐 괜찮아요. 예. 어찌됐건 이제 이분들 모시고 지금 저 뒤에 보이시는 바로 저 건물입니다. 저기서 불과 오십 미터에 우리 그 저희 대원 제냐의, 어, 사촌 누나가 이제 사세요. 근데 너무 놀라시고 그러셨지만 다치지 않으셨고, 그리고 거기 일곱 살 아들이 엄마한테 달려가서 어, 엄마 내가 지켜줄게 <laughs> 그랬답니다. 아, 정말 여기 우크라이나인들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찌됐건 제가 저희 가서 이제 구호물품 좀 전달해주고 위로 좀 해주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피곤해서 선글라스 꼈어요. 죄송해요. 좀 건방져 보이더라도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흰머리도 너무 많죠. 어휴. 이제 가시죠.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바로 옆에 사람이 살고 있고, 지금 저기도 아파트인데 지금 보이시죠? 분명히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사람이 살던 곳이었어요. 근데 하, 여기를 폭격을 한 겁니다. 하, 진짜 너무하지 않아요? 여기서 오십 미터 떨어진 곳이 바로 우리 제냐 대원의 사촌 누나가 사는 곳이고요. 지금 거기에 갖고 온 물자를 좀 나눠주기 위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 sorry, thank you.
So Zhenya, so that's your cousin, your sister,
Yes. Yeah. Yep. She worked.
the market, she works there.
Yeah, she worked in the supermarket, and when it was explosion, the windows crushed.
So the missiles hit right over there, right?
Yep. And the explosion wave, uh, like destroyed all the like windows.
Ah, uh, uh-huh.
You you see, in this side was the building, also like in this side.
Right. True.
And my nephew is was like here,
Uh-huh. She was right there?
like he was right here, and like it's like miracle
Okay.
because you see,
So Zhenya, you just told me that your nephew, right, is playing at the playground over there?
yes, yeah, in this playground, yep,
And the missiles hit ju- just over there?
hit this building, yeah, like it's fifteen meters, fifty meters,
That building? 와, 여기 지금 <laughs> 조카가 저기서 놀고 있다가 여기 폭탄이 떨어진 거예요.
and here like.
지금 이게 우크라이나 어린 아이들이 매일 일상적으로 겪고 있는 일인데 여기는 지금 키이우 시내 한복판입니다. 말도 안 되죠. 너무 속상해요. 저 보세요. 저 놀이터가 있는데. 네, 사촌 누나 만나서 제가 소개한 후지티비 기자들하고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Он у меня боец, он шел меня спасать.
아휴, 제가 마음이 좀 너무 아파서 어, 현찰하고 그 다음에 갖고 온 구호 물품을 좀 주었는데요. 아니, 어저께 미사일 떨어진 곳에서 다시 나와서 일한다는 게, 이런 일상을 겪는다는 게 정말 정말 슬퍼요. 그리고 여기서 일하고 있을 때 자기 아들이 바로 저 놀이터에서 놀고 있다가 바로 눈앞에 오십 미터에서 미사일이 떨어졌잖아요. 자, 보세요. 바로 여기서 떨어진 거예요.
Таня поцарапана, на Богдана что-то упало. Ну, мальчишки попадали здесь, а вообще, то есть я не то, что в рубашке родилась.